윤호야 안녕. 나 홍중이 형이야. 어, 벌써 스물세 번째 생일인데 너무너무 축하하고 올 한 해도 우리 같이 재밌는 거 좋은 거 많이 했으면 좋겠고 항상 너가 말하듯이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활동했으면 좋겠다. 항상 우리 에이티즈의 든든한 기둥이 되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형도 윤호 많이 의지하고 있으니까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를 해. 안녕, 고마워.
윤호야, 생일 축하해. 일단 너의 스물세 번째 생일 너무 축하하고 언제 어디서나 항상 웃음 잃지 않고 열심히 해주는 너가 있어서 형인 나도 정말 힘이 들 때가 많단다. 항상 밝고 항상 웃는 너지만 그래도 너가 힘들 때도 있을 거라 생각해. 그치만 이렇게 멤버들 잘 다독여주고 열심히 하는 네가 있기에 우리 에이티즈가 더 빛날 수 있는 것 같아. 생일 축하하고 많은 사랑 받는 하루가 되길 바래. 안녕.
윤호 생일 너무 축하하고 우리 멤버가 정말 이제는 너무 가족 같아서 뭔가 진짜로 생일일 때마다 너무 제가 진심으로 너무 기쁘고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싶고 생일날은 특히 멤버가 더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에요. 윤호가 항상 멤버들 안무 동작 정리도 해주고 춤도 많이 알려주고 꿋꿋이 우리 멤버들을 든든하게끔 팀을 위해 이렇게 고생해주는 그런 모습들과 배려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 항상 고마울 뿐이에요. 요새 스케줄도 윤호가 드라마 찍느라 바빠서 좀 많이 힘들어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멤버들 앞에서 항상 밝게 해주고 팀 분위기를 위해 이렇게 노력해주는 모습들이 너무 이쁩니다. 우리 윤호 너무 축하하고 정말 생일날은 윤호한테 더 특별하고 좋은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입니다. 우리 멤버여서 너무 고맙고 축하한다, 윤호야.
사랑하는 윤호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 일단 태어나줘서 너무 고맙고 나의 사랑스러운 곰돌 리트리버야. 너랑 룸메를 해서 진짜 다행이고 너랑 룸메를 해서 되게 행복한 점도 되게 많은 것 같아. 우리가 약간 성향적으로 되게 많이 비슷해가지고 되게 재밌게 숙소 생활하고 있는 것 같아. 그리고 항상 우리 멤버들 밝게 이끌어주고 텐션 지켜줘서 너무 고맙고 가끔씩 느끼지만 너가 진짜 우리 멤버라서 정말 다행이야. 진짜 너무 멋있고 너한테 부러운 게 참 많지만 나는 진짜 널 진짜로 많이 좋아하고 애정해. 그러니까 우리 앞으로도 열심히 하고 뭐 넌 알아서 잘할 거니까 사랑해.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꼭 보내. 안녕.
안녕 윤호야. 또 오늘 너의 스물세 번째 생일인데 일단 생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우리가 또 하나의 인연으로 에이티즈라는 팀에서 만나서 이렇게 감사한 인연으로 계속 함께하고 있는데 어, 너라는 사람이 우리 에이티즈 멤버라는 게 너무 하늘에 감사할 따름이고 어, 앞으로도 너무너무 잘 부탁하고 오늘 하루만큼은 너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지금까지 너무 잘 해주고 해오고 있지만 앞으로도 잘 부탁하고 같이 여덟 명이서 행복한 추억 많이 쌓았으면 좋겠다. 생일 축하해.
어, 형 일단 생일 축하하고 형 몰래 이렇게 화장실에서 녹음을 하려니까 좀 신기하기도 하면서 어색하기도 한데 어, 너무나도 생일 축하하고 항상 내 기억 속에 좋은 형으로 남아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나도 형한테 좋은 동생으로 남을 수 있게 열심히 좋은 동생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하고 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그다음에 우리 멤버들이 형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형 안녕.
벌써 스물세 번째 생일인데 너무너무 축하하고.
생일 축하하고.
생일
축하한다, 윤호야.
생일
축하합니다.
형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축하해.